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레이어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제 두 개를 제가 띄워놨는데 하나는 그냥 백그라운드, 흰색 백그라운드고요. 하나는 사진입니다. 자, 이 사진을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이동 툴을 이용해서 클릭 드래그 할 수 있다고 했죠. 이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drop하면 정중앙으로 딱 들어갑니다. 예, 정중앙으로. 만약에 이거를 그렇게 하지 않고 클릭 드래그 하면 내가 놓는 위치에 따라서 떨어지는 위치가 달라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다시 중앙을 맞추기가 힘들죠. 그래서 어떤 이미지를 어떤 document 쪽에다 이동할 때 얘가 가운데로 딱 들어가야 된다. 그럼 처음부터 Shift 키를 누르고 던지시면 되죠. 그리고 이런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얘를 일로 옮길 때 우리 명령으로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정중앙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는 기본적으로 중앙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네, 이런 방법도 있고, 이동 툴로 던질 때는 꼭 Shift 키를 누르고 던지라는 거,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하고 나서 보니까 흰 여백이 보여요. 딱 맞추고 싶어요. 그럴 때 우리 컨트롤 T라는 명령이 있었죠. Edit 안에 Transform 여기 있죠. 자, 여기에 기본적으로 뭐 스케일이나 이런 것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먼저 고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스케일 이렇게 누르면 이건 이제 스케일을 조절하는 게 되겠죠. 자, 스케일을 키우고 싶다. 그럴 때 Shift 키를 꼭 눌러야 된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안 누르고 그냥 이렇게 막 하면 짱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막 찌그러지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붙이시는 분들 가끔 있어요. 그러면 이미지는 백 퍼센트 찌그러집니다. 그럴 때는 이에스씨 누르시면 다시 원위치 되죠. 컨트롤 T, 단축키로는 컨트롤 T예요. 이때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야지만 비율대로 조정이 되는 거죠. 비율대로. 자, 근데 지금 제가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이렇게 했어요. 딱 맞추기 위해서. 자, 이럴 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는데요. 컨트롤 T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Alt도 같이 눌러주면요, 이렇게 가운데를 기준으로 커집니다. 다 되면 엔터를 쳐주시면 되죠. 엔터를 치거나 아니면 옵션에 이 위에 V 표시, 이게 바로 승인입니다. 승인. 그래서 이렇게 엔터를 쳐주면 되겠죠. 이번에는 이렇게 키우는 거 말고 얘를 좀 돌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얘를 좀 돌릴 거예요. 컨트롤 Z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컨트롤 T, 이 꼭지점에다 갖다 대면 커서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화살표로 바뀌어요. 바깥쪽으로 빼보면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요, 요 상태? 이 상태일 때 클릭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돌아갑니다. 만약 내가 이걸 옆으로 이렇게 돌려야 된다. 자, 이때도 Shift 키의 역할이 하나 있는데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각도가 딱딱딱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걸리는 데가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오, 구십 이런 식으로 걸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구십 도를 옆으로 돌려야 된다. 그럴 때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그리고 다 됐으면 엔터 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의 돌리는 기능도 되고요. 자, 다시 컨트롤 Z하고 컨트롤 T 상태에서 이번에는 얘를 좀 찌그러뜨리고 싶어요. 만약에 원근감, 위를 좀 넓히고 아래를 좁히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쉬운 방법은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시면 여기에 메뉴가 나오는데 이런 메뉴를 context menu라고 합니다. 어, perspective 한번 해볼까요? Perspective 하고 여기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위가 늘어났죠. 지금 우리가 아래에서 위로 찍다 보니까 위가 좁고 아래가 넓어요. 그러면 위를 이렇게 조금 넓혀주면 얘가 일자로 돼 보이겠죠. 나중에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자, 이런 기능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또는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또 컨트롤 T 했을 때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면 스케일과 rotate는 기본적으로 됐었죠. 여기를 잡으면 스케일이고 이렇게 하면 돌, 돌아갔었어요. 자, skew 뭔가 한번 볼까요? Skew는 이렇게 잡으면 한쪽씩 이렇게 찌그러뜨릴 수 있어요. 한쪽씩. 이런 기능이 skew고, 자, 또 그 밑에 보면 distort, 얘는 이렇게 찌그러뜨릴 수 있습니다. 아까는 변으로 옆으로만 이렇게 들어갔다면 skew가 이렇게 되는 거였다면 얘는 이런 식으로도 되는 거죠. 이렇게도. 자, 다시 컨트롤 T. 이번에는 perspective 좀 해봤고, 워프라고 하는 기능은 어, 투디의 개념이 아니라 쓰리디입니다. 그래서 워프를 딱 누르면 갑자기 이상한 선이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얘는 쓰리디의 개념이기 때문에 종이가 예를 들어서 구겨진 것 같은 느낌, 뭐 바람에 날리는 깃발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잡아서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사실 얘는 이게 투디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꼭 쓰리디로 한 것처럼. 그리고 이렇게 밀 수도 있고 얘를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자, 한 바퀴를 완전히 돌려볼 거예요. 얘를 휙 꺾인 것처럼 하려면 얘를 잡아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꺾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바람에 날리는 어떤 기 같은 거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다 됐으면 엔터 치시면 되죠. 이렇게. 다시 컨트롤 Z 원위치. 컨트롤 T 변형 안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 기본적으로 많이 쓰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rotate는 딱 백팔십 도 돌리는 거, 그 다음에 rotate 구십 씨더블유는 clockwise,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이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라는 뜻입니다. 밑에 있는 플립은 좌우로 뒤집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Flip horizontal 이렇게 하면 좌우 반전이죠. 플립 버티컬 하면 위아래로 반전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상당히 많이 쓰겠죠. 컨트롤 T 하나 안에 굉장히 많은 기능이 들어있어요. 딱 누르면 벌써 이만큼 있죠. 이런 것들을 다 익혀두시면 아주 아주 유용합니다.
레이어 상태, 그리고 레이어 하나만 가지고 transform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